업데이트 버전. 자, 이제 제일 궁금한 거는 역시나 람싸님 보탰은 대체 얼마나 받아야 되나요? 그리고 500 넘으려면, 600 넘으려면은 현무 기린 레벨 어느 정도 돼야 되나요? 라고 제일 많이 질문하셨는데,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500만 넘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500을 받았을 경우에는 당연한 거지만 나중에 마나 2만 맞추기 굉장히 힘들어요. 굉장히 힘들고, 근데 이제 2만이라는 숫자에 집착을 안 하셔도 돼요. 사실 사람들이 이제 찝찝해가지고, 아, 마나 2만 넘어야 된다, 힘 5천 넘어야 된다 이러는 거지, 굳이 이제 그런 거에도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500만 받겠다 하시면은 이제 현무 200에 기린 200 하시면 되고요. 아, 난 그래도 600 넘겨가지고 그래도 마나 2만은 좀 쉽게 넘겨야겠다 하면은 현무 215에 기린 240 정도 찍으면 되는데, 이거는 이제 그냥 현무 단거 달지 말고 기린 단거를 달으세요. 기린 단거를 달아가지고 기린 240 찍으면은 현무 얼추 215 돼요. 그러니까 단거 순서를 어떻게 해도 이제 크게 상관은 없는데, 이제 풀보텟을 하실 게 아니면은 차라리 사냥하는 격수인 기린한테 단거를 다는 게 조금 낫다. 이제 약간 조삼모사라서 크게 차이는 없고요. 자, 이제 장비. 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장비 가지고 람싸님 이거 좋아요? 저거 좋아요? 이거 괜찮아요? 라고 하시는데, 일단 풀공명은 당연히 그냥 기본 중에 기본인 세팅이고요. 근데 역시 이게 풀공명은 모든 스탯이 다 골고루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총 스탯이 높은 반면 지력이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사사령 주작손이면 이제 총 스탯은 낮은데 지력이 엄청나게 높은 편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거를 풀사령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지력 이거 25 차이였나? 아무튼 전혀 차이 없으니까 풀사령을 하시던지, 아니면 나는 돈에 아주 약간 여유가 있다 하면은 사사령 주작손 하시던지, 주작손이 요즘 또 싼 추세라서 아무튼 그거는 이제 그냥 자유롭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생명력하고 지력 둘 다 챙기고 싶다 하면은 아마, 신요, 그 다음 주작, 기손, 사령갑 하면은 이제 체력을 많이 떨어뜨리지 않고 지력까지 챙길 수 있는 세팅입니다. 사실 요즘 나오는 사냥터가 전부 다 이게 멀리서도 타격을 하는 사냥터라서 이 세팅이 제일 좋아요. 근데 아무래도 좀 비싸죠? 아마 요대랑 주작깃이 그래도 아직까지도 비싼 물건이라서 이거는 사사령 주작손 쓰다가 아, 다문이 좀 많이 터지네, 아, 내 사냥터는 본진까지 좀 타격이 오네 하면은 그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근데 요즘에는 아마테라스 요대도 많이 싸져가지고 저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말고 청룡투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그래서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청룡투구에 이제 사사령을 봤는데 그냥 총 스탯이나 지력을 보면은 크게 나쁘지 않아요. 근데요, 청룡 투구가 그렇게 싼 편도 아니고, 그다음에 이제 지력을 좀 많이 챙기는 세팅으로는 주작 기손의 이제 사령, 갑, 요의 다문 신발이 있는데요. 이게 제일 싸고요. 그나마 변다문 이런 것보다는. 근데 이것도 지력이 1290이긴 한데, 그렇게 사사령 주작손이랑 크게 차이 나는 건 아니에요. 근데 다문 신발이 도시 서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싼 편이라서 나는 이제 계속 변다문으로 여기서 진화를 하겠다 하면은 괜찮은 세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템 맞추는 순서. 다문부가 제일 먼저예요. 이제 다문은 무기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친구라서 그렇다고 다른 속성을 먼저 맞추자니 다문부의 성능이 꽤 괜찮은 편이거든요. 발석거를 쓸 필요가 없어져서. 그래서 이제 무조건 편의성이랑 가격 생각해서 다문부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의 진법, 그 다음에 낙수셋 이렇게 합니다. 이제 진법 말고 낙수 팔찌 먼저 해도 되고요. 아무튼 속성 세트를 5% 5%씩 이제 천천히 챙기면 됩니다. 이거 다음에, 아니 이거 다음에는 그럼 야차를 해야 되나요? 아니면 군기를 해야 되나요? 뭘 해야 되나요? 하시는데 무기가 아니라 무조건 아이라바타입니다. 어차피 무기도 80억이고 아이라바타가 150억인데 무기하고 아이라바타 하려고 하면은 너무 비용이 무겁고 그 고참비를 한다고 해서 사냥터가 크게 달라지지 않아요. 근데 아이라바타 하면은 사냥터랑 이게 사냥 질이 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아이라바타 먼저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1,000비가 아니라 무조건 고천비로 건너뛰어야 돼요. 1,000비는 솔직히 별로 안 좋아요. 그나마 이제 공중 퀘스트를 좀 쉽게 정리할 수 있다? 그 정도밖에 없고 사냥하는 데는 하등 도움이 안 되니까 그냥 무조건 고천비로 넘어가시고요. 그 다음 이제 대위덕이랑 야차랑 고민이 되실 텐데 사람들이 아니 야차가 지력 이전도 해주고 다몬이랑 짝꿍 명왕이고 도발도 있어요 라고 하지만 솔직히 막상 야차 쓰면요 존나 뛰쳐나가고 나대고 뒤지고 막상 그렇게 도발 쓸 일도 없고요. 도발한다고 해서 몹이 이쁘게 뭉치는 것도 아니에요. 이게 몬스터가 공격하는 사거리가 다른 개체가 짬뽕인 몬스터는 이쁘게 뭉칠 수가 없어. 거상의 그 구조상. 그러니까 야차는 내가 원한신이나 원망신이나 도전 모드 이런 되게 최상위 컨텐츠 있잖아요. 그런 거를 난 욕심이 있다 하시면은 무조건 이제 야차인데, 아니다, 나는 그냥 호응동자 아니면 조국구 이런 좀 짜부랭이들 잡는 거 좋아하지, 나는 굳이 도발 땡겨가지고 그런 건 욕심 없다 하면은 그냥 데이덕 하시면 돼요. 어차피 야차 없어도 화구 몰이 사냥 되고요. 그런 타락한 도처 이런 거 다 잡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장수는 이제 뭐 당연히 강대공, 페르, 김유신, 아이고 맹호가 빠졌네요. 편집자님 맹호 좀 넣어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맹호랑 이제 발석거인데, 발석거가 왜 필요하죠? 하는데 이제 거대 보스 같은 거 잡을 때는 다문 장비가 크게 갖춰지지 않을 때는 발석거가 좀 필요해요. 그러면 발석거는 그럼 마나 몇 찍어야 돼요? 하시는데 발석거 마나는 일단 국룰이 6천입니다. 국룰이 6천에 올 체력인데 왜 6천만 찍느냐? 발석거 올 지력 주면 좋죠. 근데 발석거가요, 너무 이게 물몸이라서 이 툭 스치면은 마나 채우러 오다가 죽어요. 그러니까 일단 6천 선에서 맞추고 그 다음에 뭐 장비로 더 채우던지 아니면은 뭐 발석거 터져도 괜찮다 하면은 그냥 올 지력 미셔도 되는데 올 지력 미는 건 저 비추천합니다. 제가 올 지력 밀었다가 몇 번 불기 다시 먹었어요. 발석거가 너무 터져가지고. 그 다음 이제 뭐 선택으로는 유방이랑 난다대비랑 각세스인데 뭐 유방이야 뭐 이거 무도장할 때 빼고는 아예 필요가 없으니까 뭐 데리고 다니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난다대비랑 각세스는 마저를 5% 깎아주는데 이게 각성 비용을 생각했을 때 크게 도움이 되냐 하면은 그냥 딱 그 정도 값어치만 해요. 딱 그 각성석과 영웅의 요소 20개의 값어치만 하고 뭐 꼭 뽑아야 된다, 꼭 필요하다, 차이가 많이 난다, 절대 아니에요. 쓸 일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각세스 같은 경우에도 전혀 옛날에 이게 몇 번 뽑아서 써봤는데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아프리카 터졌냐고요? 아니요, 아프리카 안 터졌어요. 그냥 채팅이 없을 뿐. 아프리카 <laughs> 여기 손 들어주세요. 아프리카 분들. 안 터졌어. 봐봐. <laughs> 아, 나 깜짝이야. 아프리카 안 터졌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다들 이거 필기하느라 바빴던 거고 다들 잘 깨고 있네. 그래, 교육 시간에 누가 SNS질이야? 어? 다들 조용. 이거 아무튼 이거는 선택입니다. 이건 선택이고요. 자, 이제 그러면 이제 본캐를 여러분 뭘로 해야 되나요? 하는데 본캐가 이제 대녀 아니면 대남인데 솔직히 다문은 둘 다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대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힐이 딱히 필요한 사냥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뭐 검창병에서 힐 있으면 살지 않을까요? 하는데 한 대 맞고 죽을 피면은 힐 들어오기도 전에 뒤져요. 그러니까 차라리 안 죽을 생각하지 말고 태왕 투구 이런 거 저항을 좀 껴주세요. 죽으면은 그리고 이제 정령은 물의 정령이나 이제 바람의 정령, 불의 정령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다문은 이제 그냥 바람의 정령이 무난한데 불의 정령도 서브로 키워두시는 거 추천합니다. 왜냐면은 보스몹 같은 거 잡을 때는 불의 정령이 훨씬 좋거든요. 그냥 이제 신수부는 당연히 청룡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냥터. 사냥터는 장비가 많이 안 갖춰졌을 때는 얼음나무, 화염전갈, 어린 화구, 광기의 혼돈에서 레벨업 하면 됩니다.
아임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일 좋은 거는 저는 어린 화구를 선택하고 싶고요. 어린 화구가 공격 스킬도 요란한 거 하나도 없고 일자 스킬도 아니고 지형이 되게 좋아요. 지형이 신성곡에 두 갈래로 갈라져 있는 지형이라서 맞을 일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린 화구 추천하고 화염전갈도 나쁘진 않은데 경험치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고 상제는 말할 것도 없고 일자 스킬을 써요. 일자 스킬 써서 좀 신경 쓰이니까 이거는 내가 좀 용병들 레벨도 되고 저항도 된다 하면 여기서 레벨업 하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광기의 혼돈 같은 경우에는 나는 레벨업은 좀 천천히 하고 돈 좀 모으고 싶다 하면은 광혼덱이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이제 다문 장비도 좀 맞춰줬고 레벨 200 다 돼가고 속성색도 조금 이제 어느 정도 갖춰졌다 하면은 화염 거인. 그 다음에 이제 화염 거인에서 이제 210에 변공명도 끼고 나는 속성색도 다 갖춰줬다. 아니면 200렙도 상관없어요. 속성색만 다 있으면은 이제 화염 거인은 너무 시시한데? 하면은 오문으로 바로 건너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나는 돈은 딱히 필요 없고 레벨업이 하고 싶다 하시면은 불도깨비나 검창병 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레벨업도 어느 정도 하고 나는 이제 용병들도 많이 갖춰졌다 하시면은 호응동자 가시면 되는데요. 호응동자가 그렇게 쉬운 몬스터가 아닙니다. 사실 이제 검창병 이상으로 넘어가면은 여기서부터는 어중간한 세팅, 풀공명 이런 걸로는 솔직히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얘 특히 호응동자는 탱커가 있거나 아니면 야차가 있거나 아니면은 좀 컨트롤 좋거나 이런 거 <laughs> 좀 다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듀란 같은 경우에는 몸은 호응동자보다 조금 더 안 단단한데 문제는 얘 공격이 엄청나게 세요. 일자 스킬에다가 장난 아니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대위독이나 야차가 갖춰지면은 갈만한 사냥터고요. 그나마 이제 여기 2급에서 3단계급에서 낮은 사냥터는 염귀. 근데 이제 염귀가 경험치는 정말 좋은데 상세가 안 좋고요. 이제 얘 저항은 불도깨비나 이런 애들보다 조금 더 단단한 정도예요. 근데 얘가 쓰는 스킬이 매우 매우 아픕니다. 그리고 악몽의 틈 맵이 엄청 그지 같아가지고 다문이 잘 죽어요. 사거리 때문에.
근데 얘가 경험치가 두 부대에 2200만이었나? 하여튼 장난 아니에요. 몸은 되게 물몸인데 그냥 이제 죽어가면서 충분히 잡을만하다. 시간당 10억 이상 까요. 그 다음에 이제 불타는 거목 같은 경우에는 경험치도 좋고 상제도 나쁜 편 아닌데, 문제는 얘가 쓰는 이제 장판 기술이 있어요. 이런 이제 화면상에는 그냥 이만한 장판 스킬이거든? 근데 문제는 범위가 씨발 이래요. 보이는 건 이런데 범위는 이만해. 그래가지고 본진이 자꾸 터져가지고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은 사냥터예요. 사실상 이제 원클라분들보다도 이제 좀 저항이 잘 갖춰진 다클라분들이 거목 많이 가고요. 이제 거목을 갈 바에는 상제를 조금 포기하더라도 염기가 낫다. 그러니까 아무튼 근데 이 급에서 좋은 사냥터가 없는 게 호응동자를 가자니 상제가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호응동자 점프에 대해서 본진 오지게 터지고 주랑 염기는 상제가 쓰레기고 불타는 거목은 너무 아프고 그래가지고 이제 많은 다문분들이 검창병이나 오문에서 벗어나질 못하고 있죠. 다음 나온 던전 사냥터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이제 뭐 검창병도 이제 지겹고 오문도 지겹고 보스몹을 잡고 싶다. 그럼 이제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냐? 뭐 당연한 거지만 화염구렁이, 수미산, 불사의 진시황 이게 난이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화염구렁이는 이제 뭐 거의 국민 호구몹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수미산 사천왕들도 어려운 편 아니죠. 그리고 이제 수미산 사천왕 중에서 광목을 되게 어려워하시는데 광목이 타저 마저랑 복합이에요. 거기에서 나오는 도올 숨결은 마저 스킬이고 이제 광목이 날리는 그 풍룡섬은 타저 스킬이에요. 그래서 타마저가 전부 다 본진에 좀 갖춰져 있어야 돼요. 골고루. 패시브 레벨도 어느 정도 돼야 되고요. 그래서 람손이 자꾸 터져요 하시는 분들은 뭐 태갑2나 이런 거 좀 끼워가지고 하면은 좀 덜 죽으니까 그래도 거기가 진주박이나 진허용은 안 써요. 그래서 저항 조금만 갖추면은 절대 안 죽어요. 그러니까 뭐 돈이 제일 많이 되는 거는 역시나 수미산 광목이고요. 나는 저항 좀 맞추기 그렇고 그냥 좀 덜 벌더라도 편하게 하고 싶다. 그럼 다문이나 지국 잡으시고요. 제일 비추천하는 건 정말 죄송하지만 증장천왕 잡는 거는 추천 안 합니다. 제가 증장천왕 열심히 잡아가지고 범자석판 말을 올렸거든요. 그거 다 파는데 2주일 걸렸어요. 정말 끔찍했습니다. 그리고 뭐 불사의 진시황은 타오르는 잿더미랑 삼불보선이 나온대요. 타오르는 잿더미가 요즘 그렇게 안 비싸거든요. <laughs> 근데 또 항삼세 명왕이 좋게 나오면은 비싸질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레어로 황장도 나오고 삼불무선 되게 비싼 상제템인데 잘 나오고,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불사의 진시황 기본 상제도 좋아요.
그 다음 난이도 상! 조곡구. 조곡구 그렇게 쉬운 몬스터 아니죠. 그래서 조곡구 잡을 때, 아, 람써님, 조곡구 잡을 때 자꾸 본진이 터져요 하시는데, 제가 지금 조곡구한테 터져가면서 느낀 건데요. 마저 190 이상이면 안 터집니다. 올 체력에 마저 190 이상이면 안 터져요. 그러니까 그냥 이제 가성비 세팅 있잖아요. 공명갑, 아니 공명투구, 태왕 갑옷, 공명 신발, 태왕 요대, 공명 장갑. 이것만 껴줘도 어지간하면 안 터지니까 이거 조곡구 잡을 때 음양사 같은 건 어쩔 수 없고 이렇게 하시고요. 요도히메가 이제 조곡구 다음에 나온 건데 이게 체력이 2배 차이예요. 당연히 어려운 몬스터고, 특히 이제 요도히메는 레어템이 지국천왕의 요대인데 문제는 얘는 서청총 없으면은 상당히 힘든 몬스터입니다. 방패 치면은 거의 딜이 아예 안 들어가는 수준이라 솔직히 서청총 없으면은 그냥 안 가시는 걸 추천해요. 서청총 필수입니다. 무광기도 마찬가지예요. 얘 체력 260만이고요. 스킬들 진짜 지랄 맞는 스킬 다 써요. 지 혼자 주박도 풀고, 방패 쓰고, 보호막 쓰고 이지랄하니까, 심지어 요도히메보다 어려운데 레어가 지국천왕의 신발이에요. <laughs> 왜 이렇게 의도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꼭 불속성 보스몹을 잡을 필요는 없잖아요. 나머지 기타 몬스터는 황금 별가사리, 이제 악선 철괴리, 광풍의 아우타가 있겠습니다. 뇌속성 보스몹은 좀 다문으로는 잡기가 힘들어가지고 패스하고, 이게 다문학개론 끝입니다. 더 궁금하신 거, 질문 타임.